알로하, 니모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바이크 탈 때 또는 다른 익스트림 스포츠를 할 때 사용하기 좋은 sling bag 또는 웨이스트백이라고도 하죠. 노바크라는 브랜드의 웨이스트백입니다. 제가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가방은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알차? 알차 바이크에 어울릴 만한 스타일이기도 해요. 일단 이 웨이스트백을 선택한 이유는 되게 튼튼해 보여서였어요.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이 가방 자체가 각이 잡혀 있어요. 알고 보니까 이게 고급 자동차 시트 원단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더라고요. 매트 블랙 무광 원단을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스포츠카 시트와 오토바이 시트로만 사용되는 PVC 플러스 PU 혼합 원단을 사용해서 마치 슈퍼 스포츠 머신의 느낌을 그대로 재현한 가방입니다. 오랫동안 사용해도 해짐 걱정이 없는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지퍼 손잡이 보이시나요? 아, 보일까? 이 지퍼 손잡이에도 브랜드 로고가 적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특이하지 않나요? 총 2개의 포켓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하나, 그리고 뒤에 길게 있는데요. 앞에 부분에는 안쪽에 이렇게 고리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빠져서 키를 보관할 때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뒷면에는 바디라인에 맞게 착용할 수 있도록 라운드된 형태로 되어 있어 착용감이 뛰어나요. 장시간 착용하게 되면 땀이 차거나 약간 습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굉장히 잘 보완했고요. 이 가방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크고 탄탄해서 무게감이 있을 거라 생각됐거든요. 그런데 400g 이하의 무게를 자랑해요. 또 한 가지, 이 웨이스트백이나 sling bag을 착용했을 때 가장 불편한 점이 길이 조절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건 길이 조절이 굉장히 간편합니다. 이 부분을 당겨서 바로 늘리거나 바로 줄이거나 할 수 있어요. 늘리고 줄이고 정말 편하죠? 이거는 실제 착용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착용하게 되면 이런 핏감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길이 조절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짧게 되고요. 이렇게 한 손으로도 길게 풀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죠? 엄청 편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웨이스트백이에요.